최근 이연제약 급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복합지혈제 식약처 허가로 급등을 했었죠. 자, 오늘도 장 초반에 뭐 8%까지 급등했다가, 자, 14,000원이 지금 저항이 많거든요. 14,000원 근처에서 딱 매물이 출현됐어요. 그리고 지금 음봉이 되고 하락 전환됐는데, 자, 제가 이제 12,300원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오늘 또 저가가 12,310원이네요. 딱 그 자리예요. 자, 이게 이 두 번째 양봉 있죠. 이 두 번째 세컨 양봉 중간 자리가 되고 또 300일선도 겹쳐 있습니다. 게다가 3일선 단기선도 모여 있어서 이 자리가 반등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. 근데 평소에 이제 거래량이 확 줄어드는 종목이기 때문에 거래량 줄어들 때 아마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윗꼭지에서 윗꼬리 라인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조금 당분간 재미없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 종목은 사실은 들어갈 때는 거래량 줄어들고 캔들 짧아질 때 들어가는 종목이에요. 자, 지금 폭발적인 그런 흐름이 나왔지만 일단 단기에는 10,000원에서 한 14,000원까지 40% 올랐잖아요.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는 일단 이제 복합지혈제 얘기는 어느 정도 소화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눌림 이후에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